안녕하세요. 하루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대적 선포 기도문으로 대적하는 기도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내 정신과 내 생각과 마음을 괴롭히는 악한 영 사탄아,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를 대적하여 명령하노니 지금 즉시 내 주변에서 떠나갈지어다. 어찌 나를 너의 악한 영으로 사로잡으려 하느냐? 어찌 나를 너의 악한 영 앞에서 굴복시키려 하느냐? 너는 나의 영혼을 너의 권세와 발 아래 두려고 발버둥 치지만 예수의 생명, 예수의 영이 내 영혼을 주장하고 있노라. 광명의 천사를 가장하여 내게 속삭이지 말지어다. 의의 일꾼을 가장하여 나를 미혹하지 말지어다. 나는 이미 너의 계략과 실체를 파악하고 있노라. 인격적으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나를 동정하고 위하는 척하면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도와주는 척하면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내가 변장술에 능하다는 것을 나는 이미 간파하고 있노라. 불안과 초조를 통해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정신적인 혼란을 통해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미움과 질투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육체적인 질병으로도 접근하지 말지어다. 너를 멸하러 오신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능력으로 내 정신과 마음의 보호막을 치노라. 악한 영 사탄 마귀야, 너를 대적하고 결박할 수 있는 권세가 내게 있으니 나를 넘어뜨릴 계략을 꾸미지 말고 너는 지금 즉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너의 모든 것을 박멸하고 파쇄하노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